자연수 n에 대해서 x가 영에서 사 사이일 때 x에 대한 방정식의 모든 실근의 합을 fn, 음, 얘네들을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럼 이 다음 방정식은 얘 그리고 요거 이항해서 두 개의 함수로 생각하면 되는 거겠죠. 그럼 sin 파이 x는 n분의 마이너스 일의 n 더하기 일 제곱 지금 이렇게 될 수가 있고, 그러면은 저 sin 파이 x 그래프를 그리는데 지금 주어진 x의 범위가 영에서 사, 얘의 주기는 이죠. 이 파이 나누기 하면 주기가 이니까 두 개의 주기를 그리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여기 하나의 주기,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의 주기 이렇게 나오고, 여기가 이, 여기가 사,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일, 여기는 삼, x좌표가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에프 일은 여기 n에다 일 넣어도 되잖아요. 그러면 일분의 얘는 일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일이 이 제곱이니까. 그래서 에프 일이라는 녀석은 sin 파이 x랑 그 다음에 일이랑 보는 거고, 그러면 얘는 y는 일이랑 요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 x좌표는 여기 이분의 일, 여기 이분의 오잖아요. 두 개 더하면 얼마? 삼. 아, 그래서 요걸 만족시키는 해의 합은 삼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, 맞죠? 에프 이는 sin 파이 x는 여기에다가 이, 이를 넣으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것이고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이렇게 됐죠? 그래서 요거를 뭐 개별로 구할 수도 있겠지만 합을 구하는 거니까 요거 두 개의 합은 요거 두 개의 합이랑 똑같죠? 중점이 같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거 같으니까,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? 삼이 되는 거고, 같은 원리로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? 칠이 되는 거죠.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을 거니까. 그럼 삼 더하기 칠이니까 요거 해 다 더한 건 얼마? 그쵸? 십 이렇게 나오겠죠? 그럼 에프 삼은 마찬가지로 sin 파이 x는 여기다가 삼, 삼 넣으면 얘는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삼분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삼분의 일 이렇게 있고, 마찬가지 요거 두 개 더한 거는 요거 두 개 더한 건 똑같잖아요. 중점이 같으니까. 그러니까 일이죠. 요거 두 개 더하면 일, 같은 원리로 이거 두 개 더하면 얘랑 얘랑 더한 거 같으니까 오. 그래서 합치면 얼마? 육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에프 사는 얘는 sin 파이 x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. 맞나요? 여기 사 하면 오 이렇게 되니까 됐나요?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지금 이렇게 어느 음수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, 그럼 같은 원리로 얘도 얼마? 십이 나오겠죠? 모든 해의 합은 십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럼 에프 오는 sin 파이 x 얘가 얼마? 저 오분의 일이 되는 건데 여기 이렇게 위에 있겠죠. 그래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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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친 거는 결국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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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친 거랑 똑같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얘도 얼마? 그쵸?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모든 해합은 얘네들 다 더하면 되는 거고, 그래서 요거는 십, 십, 그래서 이십 더하기 십오, 삼십오. 정답은 삼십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